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숨을 고르며 소폭 하락하면서 횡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리플 승소 전망 등으로 인해 강세를 보였던 암호화폐 시장이었지만 주말 새 하락세로 전환하며 이 같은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하지만 아직까지는 긍정적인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어 상승 전환으로의 기대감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볼테르 업그레이드를 앞두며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하고 있는 카르다노 최근 소식과 전망에 관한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카르다노가 볼테르 시대를 앞두며 이번 업그레이드에 대한 세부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볼테르로 알려진 이 업그레이드는 카르다노의 5번째 주요 개발 단계를 나타내며 카르다노 블록체인이 미래에 어떻게 발전할 것인지에 대해 엄청난 장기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장 큰 문제는 볼테르 업그레이드가 카르다노의 가격과 관련하여 실제로 상승 랠리로의 전환이 가능할 것인지에 대한 여부인데, 카르다노는 올해 50% 이상 상승했지만 아직까지 투자자들에게 만족할 만한 수치는 아닙니다. 카르다노는 모든 암호화폐에서 가장 상세하고 접근하기 쉬운 로드맵 중 하나를 가지고 있으며 이 로드맵에 따르면 다음 큰 단계는 볼테르가 될 것입니다. 카르다노의 자체적인 전략적 로드맵에 따르면 이번 업데이트는 카르다노 네트워크가 자급자족 시스템이 되기 위해 필요한 마지막 부분을 구성할 것이라고 밝히며 이번 업데이트는 새로운 투표 및 거버넌스 시스템과 재무 시스템이라는 두 가지 핵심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목표는 카르다노 네트워크의 완전한 탈중앙화와 블록체인의 향후 업데이트에 대해 보다 민주적인 방식으로 투표하는 것인데, 이는 블록체인에 대한 유지관리 및 개선이 완전히 분산되고 질서 있는 방식으로 발행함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볼테르에 대한 시장의 반응은 생각보다 조용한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데, 암호화 세계의 사람들은 기술 개선에 집착하고 있으며 카르다노에 대한 이번 새로운 업그레이드는 새로운 블록체인 프로젝트의 투표 및 자금 조달 방법에 대한 거버넌스와 커뮤니티 측면에 훨씬 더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SEC에서 암호화폐에 대한 모든 종류의 조사를 시작했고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유가증권으로 간주되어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데, SEC가 이런 주장을 멋대로 내놓는다면 카르다노는 staking에 의존하는 지분증명 블록체인이고 SEC는 staking을 승인하지 않는다고 명시적으로 경고했기 때문에 카르다노를 유가증권으로 간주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볼테르 업그레이드가 이런 SEC의 의견에 대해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 지금 SEC가 주장하는 말들은 근거가 전혀 없는 상태이며 볼테르 시대와 함께라면 SEC의 주장에 대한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따라서 이번 볼테르 업그레이드는 카르다노를 비판하는 SEC의 주장을 묵살하고 앞으로 카르다노 가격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장기적인 전망으로 봤을 때 아주 중요한 업그레이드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카르다노의 가격은 지난 24시간 동안 1.76% 정도 소폭 하락했지만 에이다의 가격 상승 모멘텀은 거래를 유인하여 곰세력에게 시장을 이끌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상승 모멘텀에 따라 약 0.4달러에서 1차 저항에 도달하고 0.417달러에서 2차 저항에 도달할 수 있는데, 하지만 황소 세력이 약해지면 곰세력이 주도권을 잡고 약 0.309달러인 1차 지지선 쪽으로 가격을 낮출 수 있습니다. 현재 에이다는 지난 24시간 동안 거래량이 47%가량 감소했고 하락세의 분위기가 반전이 되려면 많은 거래량이 유입되어야 하는 상황인데, 현재 에이다의 TradingView 지표를 보시면 과매수 영역에 진입하기 직전입니다. 현재 RSI는 57.30으로 평균 RSI 55.22보다 높으며 강력한 구매자의 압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RSI가 과매수 영역에 진입하기 직전일 수 있는데 에이다의 가격은 현재 지수이동 평균 위에 위치하고 있으며 MACD 지표가 긍정적인 교차를 만들고 있어 현재 카르다노의 시장 동향은 낙관적입니다. 카르다노는 현재 시장의 영향으로 인해 3월 중순 이후 꾸준한 하락세를 보였지만 네트워크 개발 활동은 지난주에 회복 조짐을 보이며 올라가고 있습니다. 개발 활동은 블록체인의 전망을 측정하는 중요한 지표이며 높은 값의 네트워크가 새로운 기능을 도입하거나 기존 기능을 연마할 준비를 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카르다노는 중요한 주요 업그레이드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건재함을 자랑하고 있으며 자금 조달과 개발 일정에 차질 없이 진행된다면 약세 랠리를 벗어나 상승 랠리로의 전환은 무난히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